오늘 말씀 사무엘하 17장 말씀, 17장 말씀 맞죠? 1절로 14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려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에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압살롬의 꾸데타는 일단 성공한 듯이 보입니다.
아버지 다윗이 피난길에 올랐기 때문에 무혈 입성한 것이죠. 그리고 겉으로 보면 얼마나 압살롬이 성공한 듯이 보입니까? 그러나 오늘 말씀을 따라가 보면 이 성공으로 보이는 이 외면상 겉으로 보기에는 성공 같지만은 안에는 벌써 몰락과 실패의 조짐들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인생 전체가 그렇지 않습니까? 태어나는 것이 죽음을 향한 걸음이듯이 우리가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사실은 어쨌거나 허물어질 것들의 시작이에요. 이 오늘 쿠데타를 일으키고 이제 아히도벨이 전략회의를 주재하는 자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압살롬이 아히도벨을 얼마나 의지했겠어요. 아버지 다윗 왕 때도 가장 1급 참모였고 탁월한 참모였기 때문에 그 당시 아까 말씀을 우리가 보면 나오듯이 아히도벨의 말은 마치 하나님의 말처럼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저와 여러분이 사람의 말이 어떤 누구의 말이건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렇게 잘 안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조심해서 들어야 할 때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할 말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분별하지 않으면 누군가에게 너무 의지하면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쨌든 오늘 아히도벨은 정확한 계책을 진언합니다. 왜냐하면 이 쿠데타는 성사가 다윗을 제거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아히도벨이 이 정말 참모로서 진언하는 핵심은 다윗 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자는 거예요. 다윗만 제거하면 끝이 아니겠느냐. 그리고 그 다윗만 제거하면 군사들이 자연히 흩어지지 않겠느냐. 옳은 말 아닙니까? 얼마나 핵심을 꿰뚫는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아히도벨은 나한테 12,000명을 달라. 12,000명 군사면은 충분하다. 지금 도주하는 피난 가는 병사들이 뭘 그렇게 전의가 있겠냐. 그러니 가서 지금 지쳐 있을 터인데 급습을 하면 그 요단강 나루터까지 가는 데는 뭐 밤새 쫓아갈 수 있으니까 새벽녘에 급습을 하면 다윗 얼마든지 뭐 죽일 수 있다는 그 얘기죠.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니까 다 옳게 여겼어요. 다윗도 옳게 여기고 다윗의 말을 들었던 그 이스라엘 신하들도 다 옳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하나님의 손이 개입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후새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후새도 부르라. 자기한테 만세 만세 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후새를 불러서 후새한테 오늘 전략을 다시 묻는 것이죠. 물었더니 후새는 아히도벨과는 정반대의 의견을 내놓습니다. 지금 뒤쫓는 것은 위험합니다. 아버지 다윗이 누군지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비새나 요압이나 그 장수들의 용맹을 알지 않습니까? 게다가 지금 새끼를 빼앗긴 암곰 같은 입장 아닙니까? 독이 오를 대로 오른 사람들 아닙니까? 그 사람들 자칫 잘못 쫓았다가 그래서 선봉대라도 공격을 당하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소문이 나기를 뒤쫓다가 패했다, 패전했다라는 얘기가 들리면 위치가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다윗이 보통 사람입니까? 동굴의 사람 아닙니까? 어느 동굴에 갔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게 여러분 눈에 이렇게 선하게 안 들어옵니까? 암곰이 그렇구나. 이게 새끼 뺏긴 암곰을 그 사람들이 봤을 거 아니에요. 들곰. 그리고 오늘 이 후새가 아히도벨의 계략이 채택이 되면 다윗은 그야말로 죽은 목숨이에요. 그래서 후새는 어떻게든지 이 압살롬이 12,000명을 아히도벨에게 맡겨서 추격하는 걸 막겠다는 것이 목적 아닙니까? 그래서 그는 아주 구체적으로 아주 리얼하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런 설명을 대개 picture language라 그럽니다. 눈에 그림이 보이듯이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남자들이 이게 약한데 여자분들이 좀 강하지 않습니까? 저는 제 아내를 참 놀랍습니다. 제가 어디 가서 30분간 누구한테 설교를 듣고 오면은 제 아내가 옛날에 이 30분을 다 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0분이 더 필요해요. 이 스피커의 옷차림, 넥타이, 헤어스타일, 그리고 청중들의 반응 이런 걸 다 전해야 대화가 끝난 겁니다. 근데 그 섬세함에 제가 놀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참 이 남녀는 같이 정말 대화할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는 습관이 그래요. 결론은, 요점은, 한마디로 얘기해보라니까. 좋았어 안 좋았어? 이거 끝인데 <laughs> 이거 가지고는 안 되는 것이죠. 근데 보니까 아히도벨은 아주 남성적인 전략가고 이 후새는 아주 여성적인 전략가예요. 세밀하게 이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야, 그 다윗이 지금 암곰처럼 독이 올라 있는데 그때는 잠시 좀 내버려 둬라. 그리고 지금 동굴 속에 어디 컴컴한 데 숨어 있을 텐데 어느 동굴에, 그 많은 동굴에 어디 숨었는지를 알겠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 땅이 당신 땅인데 시간을 좀 두고 병사를 다 모아라. 모아가지고 그 모래알같이 많은 병사를 데리고 아침에 이슬 내리듯이, 이 설명이 <laughs> 얼마나 재밌어요. 아침에 이슬 내리듯이 이렇게 그를 하면은 당신 손 안에 들어있는데 그 뭐 그렇게 문제, 서두를 게 뭐 있냐.
여기에 압살롬 마음이 흔들린 것입니다. 들어보니까 다 맞는 말이거든요. 여러분, 사람 말은 곰곰이 들어보면 다 맞는 말 같아요. 이쪽 말 저쪽 말 다 맞는 말 같지 않습니까? 누가 어떻게 전하느냐 하는 거예요. 누가 어떻게 설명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누가 어떻게 그 마음을 얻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압살롬은 후새의 말을 따르기로 결정하는 것이죠. 처음에 아히도벨에게 거의 동의하고 그에게 12,000명 군사를 내줄 뻔했어요. 근데 후새를 불러서 들어보니까 이 설명이 하나하나가 다 맞는 얘기예요. 다윗은 백전노장 아닙니까? 전장에서 자란 사람, 잔뼈가 굵은 사람 아닙니까? 압살롬이 언제 뭐 전쟁 한번 해봤습니까? 그러니 이런 얘기를 듣는 즉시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움직인 것이죠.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둘 다 지금 두 사람 다 압살롬 밑에 있는 사람이 됐어요. 둘 다 압살롬 밑에 있는 부하인 것만은 분명해요. 그러나 누구한테 쓰임을 받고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둘 다 압살롬에게 쓰임 받는 게 아닙니다. 한 사람은 사탄의 쓰임을 받는 것이고 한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 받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지도자에게 내 사람 없습니다. 우리 살아보면 인생에 내 사람 없어요. 사람은 누군가에게 쓰임을 받고 있는 존재일 뿐입니다. 나 또한, 압살롬 또한, 다윗 또한 이 지도자들이 착각하기 쉬운 거예요. 다 내 사람 같아. 여러분, 내 월급 준다고 내 사람입니까? 내가 자리 주었다고 다 내 사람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누구 편에 서느냐는 게 이게 중요해요. 내가 누구 편에 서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이 내게 영향을 끼치는지가 결정이 돼요. 인생 멀리 살아가면서 이 귀중한 원리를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 건가? 내가 누구 편에 설 건가? 그래 여호수아가 떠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들은 어느 편을 택할 것이냐? 백성들이 여호와의 편에 서겠다고 얘기하죠. 그러나 사사기 전체를 보지만 그들이 여호와의 편에 섰습니까? 우상 편에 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사기가 그렇게 반복되는 것이고 악순환은 반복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 얘기를 듣느냐, 이 결정적인 지금 갈림길이에요. 아히도벨의 말을 따랐다면 다윗은 그냥 끝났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후새의 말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왜 따랐을까요? 왜 불렀을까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간섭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다윗을 지키고 계신 것이죠. 다윗에게 고난은 허락하셨지만은 그 생명 빼앗는 것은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하나님이 지키시면 생명은 안 빼앗깁니다. 그렇게 잘 죽지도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손을 거두면 쉽게 죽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거 다 내 사람 같지만은 이렇게 이 사람들이 각자 다른 데 쓰임 받고 있는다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이게 놓치면은 사람한테는 다 판판이 당하는 것이죠. 나중에 솔로몬 이뤘던 이 통일 왕국이 깨어집니다. 솔로몬 죽고 나서, 그죠? 열왕기상에 가면은 이제 분열 왕국이 다시 되는 것이죠. 그때 열왕기상 12장에 가면은 이제 르호보암이 왕이 됐어요. 르호보암이, 솔로몬의 왕이. 근데 아버지가 워낙 후궁들 1000명을 데리고 그 나중에 방탕한 생활하면서 워낙 궁제를 많이 입고 이 국고를 탕진해가지고 백성들이 완전히 탈진한 거예요. 그러니 새로 왕이 되었으니 이 조세도 좀 감면해주고 우리한테 내어진 이 무거운 부담 좀 줄여주십시오. 그런 얘기를 이제 한 거예요. 이제 그 얘기를 전한 선봉장이 여로보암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들을 데리고 이제 르호보암 새로운 왕에게 찾아간 것입니다. 이걸 줄여달라고 한 것이죠. 좀 우리 부담을 좀 줄여달라. 우리가 채찍에 허리가 다 부러졌다. 그랬더니 이 르호보암이 왕의 신하들, 나이 든 분들한테 의논을 했어요. 감해줘야 됩니다. 지금 백성이 지쳤어요. 자기 또래 젊은 사람들한테 묻습니다. 아니요, 저거 버릇 잡아야 됩니다. 지금은 채찍이 아니라 전갈 채찍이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나라가 쪼개졌습니다. 르호보암을 따르는 10지파는 북이스라엘 왕국이 되고, 결국 르호보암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만으로 남유다가 되는 그런 나라가 쪼개지는 그런 비극을 겪는 것이죠. 누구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지도자가. 여러분, 우리 뭐 임진왜란은 뭐 그렇지 않습니까? 선조 때 통신사를 그렇게 보내달라는데 애를 먹이다가 보냈어요, 결국. 통신사 보냈는데 정사가 황윤길이고 부사가 김성일이에요. 그리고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만났습니다. 정사 황윤길이 보기에는 눈초리가 범상치 않아요. 그리고 이미 병선을 짓는 걸 보았습니다. 침략을 하겠구나 결정을 내린 것이죠. 본인은 판단한 것입니다. 근데 부사 김성일은 뭐 도요토미가 보니까 쥐새끼같이 생겼구만. 그래서 와서 지금 선조한테 보고를 하고 조정에서 보고대회를 하는데 완전히 정반대 보고를 한 거 아닙니까? 일본은 전혀 침략 의사가 없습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부사 김성일이 그렇게 고집을 부려요. 왜? 김성일이는 동인이고 정사 황윤길은 서인이에요. 동서간의 그 사화 때문에 그런 엉터리 보고를 서로 이렇게 반대되는 보고를 해가지고 결국 누구 보고를 택합니까? 조정은 부사의 보고를 택하는 것이죠. 동인의 보고를. 그 당시에 따라갔던 서장관이나 또 이 김성일의 이 수종 들었던 종까지도 이렇게 수행 비서까지도 침략에 대한 경고를 했어요. 그리고 자식 죽인한테까지 분노했던 사람입니다. 황진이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 부사 김성일의 의견이 채택됨으로써 1592년 이 땅에 임진왜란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얼마나 많은 피해를 냈습니까? 관군은 하나도 막지 못했어요. 그냥 다 뚫렸습니다. 20만 병력에게. 저는 이 나라가 그렇게 쪼개지는 걸 보면 진짜 참 섬뜩섬뜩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대척점에 있으면서 대결 상태에 있으면서 이렇게 나라가 쪼개지는 건 이건 아니죠. 그리고 그때 동서인에 간에 그런 그 안목과 반목과 갈등 때문에 나라가 그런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 집안에 부부가 다투면 애들이 나만 압니까? 마찬가지죠. 어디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누구 얘기를 결정하고 따를 것입니까? 그때 선조가 그 황윤길 정사의 말을 따랐다면, 그 말을 들었다면 나라는 다시 준비를 했겠죠. 김성일 얘기를 따르는 바람에 그 지방에서 축성하던 성을 보수하던 작업까지도 다 중지를 시켰어요. 그야말로 그 당시에 이 전라 자수사 하던 이순신 우리 공만 전쟁을 대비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오늘도 역사는 되풀이 된다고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깨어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역사는 유지된다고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할 때 꼭 형식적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먼저 한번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순서가 바로 잡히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오늘 이 안타깝게도, 뭐 안타까울 것도 없죠. 뭐 압살롬이 잘 택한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결론이 나게 됩니다. 저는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상반되는 견해를 수없이 많이 접한다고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할 것입니까? 그리고 어떤 기준을 가졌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내가 어떤 편에 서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부터 내가 편을 정해야 돼. 공정한 건 사실 없습니다. 객관이라는 없어요. 주관적 공정성이고 주관적 객관이지 우리 인간한테는 절대 객관이라는 없어요. 그래서 내가 편을 정해야 돼. 근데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기로 결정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말씀에 따라서 결정하는 습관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 훈련이 돼야 되는 것이죠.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까닭은 말씀에 훈련됨으로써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분별하고 그리고 결정하는 그런 훈련을 우리가 스스로 자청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도 지혜가 있어요. 갈까 말까 하면 가라. 왜냐하면 가는 게 귀찮고 번거로운 길이니까. 손해보는 길이니까. 줄까 말까 할 때는 줘라. 주는 게 손해보는 거니까. 그래 더 도울까 덜 도울까 할 때 더 도와라. 더 도우는 게 손해보는 거니까. 어쩌면은 안 믿는 사람들의 만든 지혜로운 말일지도 모르지만 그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기준이 들어설 수가 있고, 너가 누구든지 대접받고 싶으면 남을 먼저 대접하라 하는 황금률이 그 안에 감춰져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리가 크고 작은 결정을 내릴 때 말씀을 따라 결정한다는 것은 어쩌면 끝없이 우리가 손해를 자청하는 길이지만, 그러나 손해를 보십시오. 손해를 결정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저는 이 믿음이 있습니다. 잠언 11장 1절에 보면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도로 그 떡이 돌아오리라. 그래요. 꼭 돌아온다라는 기대를 갖고 버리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조건 없이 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그러나 던지면 끝없이 우리가 베풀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더 크고 더 좋고 더 놀라운 것으로 반드시 채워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예, 아멘, 아멘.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오늘 정말 말씀드린 대로 나눈 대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 올려놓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기도 부탁은 우리 하상호 형제, 정말 어제 같이 또 뵀는데 이렇게 참 어려운 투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담낭암 말기 환자인데 하나님 그 젊은 우리 형제 붙들어 주시고 다시 한번 인생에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1592년 그렇게 아름답고 복된 강산 가운데 천하가 몰려와서 얼마나 많은 백성들이 고통받고 죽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나라를 기도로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의 기도가 주님께 상달되어서 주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마지막 시대에 제사장 나라로 끝까지 세워주시고 열방 가운데 흩으셔서 온 땅이 주께로 돌이키는데 이 나라 이 민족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일 선거입니다. 주님께서 이 선거 지켜주시고 선거를 통해서 분열하는 나라가 아니라 선거를 통해서 다시 화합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믿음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들 주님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이 땅의 교회의 이름이 더럽힘 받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 거룩히 여김을 받듯 교회의 이름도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형제 자매들 가운데 아픈 형제들, 아픈 자매들이 있습니다. 강소정 자매 주님께 올려드리고 하상호 형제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 그들 다시 한번 치유하시고 회복해 하셔서 주의 손으로 마음껏 쓰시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께 상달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 간섭하시는 하나님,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날마다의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때 놀랍게도 우리가 이 어렵고 힘든 땅을 걸어갈지라도 낙심치 않고 좌절치 않고 다시 한번 주께 붙들린 거룩한 믿음의 사람으로, 능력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 마지막까지 쓰임받는 제사장 나라, 제사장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일 선거가 분열되는 선거가 아니라 다시 한번 국민이 통합되고 화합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주께 붙들린 민족 되어서 이 마지막 시대에 열방을 주께로 돌이키는데 주님께서 마음껏 쓰실 수 있는 나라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 주님의 교회입니다. 거룩을 회복하게 하시고 강단마다 말씀의 능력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픈 지체들 그리고 홀로 외로운 지체들을 위해서도 저희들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 사랑하는 하상호 형제 또 강소정 자매, 하나님께서 이 투병 과정에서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다시 한번 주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쏟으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고 측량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날마다 그러나 그 사랑을 조금씩 깨닫게 하고 감동케 하고 눈물로 그 사랑 살아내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과 충만하게 하심이 이 아침에 누군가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 인생의 갈림길에 섰을 때 사람의 말보다는 하나님의 말을 듣고 인간의 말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의 기준으로, 판단의 기준으로, 분별의 기준으로 삼기로 결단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